이게 얼마? 안 돼, 안 돼, 아까워, 아까워, 아까워. 아, 너 맥주 안 먹어?
골드킹 마조기. 아, 진짜 맛있다.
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. 확실히 핸드폰 카메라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. 핸드폰 카메라는 어플 카메라로 찍고 있고 이거는 생카메라여가지고 아마 이게 좀 더 얼굴이 사실적으로 빵빵하게 나오지 않을까 <laughs> 싶은데 괜찮겠쥬? 잘 나오고 있는 걸까? 수술한 지 2달 정도 지났고 이런 모습이랍니다. 아직 코 밑에 빨갛게 점같이는 아직 있고 없어지겠죠? 옅어지고 있기는 한데 없어져야 할 텐데. 생각보다 흉이 좀 피부가 약하신 분들 이렇게 흉이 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다행히 코 밑에 쪽이라 잘 안 보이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.